생생한 농업 농어촌 소식을 전하는 생생 그린리포트. 안녕하세요, 김영희입니다. 여러분은 한국'하면 가장 먼저 어떤 게 떠오르십니까? 지난주에는 한옥이나 한글, 한지 등 다양한 한국의 스타일을 만나볼 수 있는 행사가 펼쳐졌다고 하는데요. 이곳에서 해외의 미녀들이 우리의 한식을 먹으면서 수다 떨기에 한창이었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우리의 스타일이 모여있는 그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한국 하면요, 저는 한복이 떠올라요.
네, 한옥이요.
된장찌개, 불고기?
네, 이렇게 다양한 한국의 스타일을 한 번에 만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 스타일 박람회인데요. 가지각색 한국 전통의 스타일들 지금부터 공개할게요. 고풍스러운 멋과 아늑함이 느껴지는 이곳은 한옥 테마관입니다. 맑은 빛의 창호지문을 열면 편안하고 여유로운 한옥 특유의 방이 나옵니다. 공간 여백의 미를 자랑하는 우리 한옥의 매력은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외국인에게도 전해졌던 모양입니다.
한옥.
아이들이 모여있는 이곳은 한지 체험장입니다. 닥종이를 이용해 무언가를 만드는 아이들. 눈빛이 정말 진지하죠?
지금 뭐 만드는 거예요?
목걸이. 한지 갖다가 접시 꾸미고 있어요.
이거 한지 갖다 만들어 보니까 어때요?
재미있는 것 같은데요?
한지 작품 만들기 외에도 한지를 이용한 의상이나 포인트 벽지, 한지 죽부인 등 다양한 한지 제품이 사람들을 반겼습니다. 네, 이곳은 우리 전통의 한지가 전시되어 있는 곳입니다. 한지를 이용하면 먼지와 냄새를 제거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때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 북적북적 사람들이 모여있는 무대에서는 패션쇼가 한창이었는데요. 아름다운 디자인에 독특한 색감이 어우러져 사람들의 눈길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한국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바로 천연염색과 한복인데요. 전통 한복을 개량한 은은한 빛깔의 현대식 한복. 정말 멋스럽죠? 최근에는 많이 알려진 천연염색을 이용한 작품도 그 멋을 더합니다. 쪽과 치자, 애기똥풀 등 자연으로부터 얻은 색으로 만든 스카프와 가방, 의상 등이 박람회에서 그 자태를 뽐냈습니다.
천연염색을 여러 사람한테 알리고 싶고 스타일 박람회에 통해서 우리 문화를 외국 사람들한테 널리 홍보했으면 좋겠습니다.
전시관 한편에서는 한식 체험이 한창이었는데요. 북악모듬과 다양한 한식에 방문객들은 물론 외국의 미녀들까지 맛보기에 나섰습니다. 미녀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한식은 깻잎과 콩잎, 그리고 호박잎을 이용한 삼색삼밥과 매실장아찌, 그리고 오디소스로 맛을 낸 샐러드입니다. 향이 강한 음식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미녀들 정말 맛있게 시식을 하더라고요.
또 샐러드 딱 제 스타일이야. 진짜 맛있어요.
이 밖에도 박람회에서는 가죽을 이용한 전통화와 한지를 이용해 만든 액세서리, 공예품 등 많은 한국의 스타일들이 소개됐습니다. 특히 이 전통화는 코가 봉긋 올라와 우리의 전통의 미를 살림과 동시에 모두 손바느질을 통해 만들어져 편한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 스타일 어떤가요? 이렇게 전통화와 한복으로 꾸미니 왠지 당당해지고 우아해지는 것 같은데요. 이 한복을 비롯한 당당한 우리 고유의 한국 스타일이 세계에 나가서도 더 많은 사랑을 받길 기대할게요.
네, 고풍스러운 한옥이나 자연의 향기가 물씬 풍기는 천연 염색 작품들이 정말 아름답네요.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라는 말처럼 우리의 스타일들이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치는 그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문득 우리 선조들이 노동을 교환했던 품앗이도 일종의 한국 스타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경기도 화성의 작은 마을에서 주민들은 노동력을 품으로, 배우들은 재능을 품으로 내놓은 품앗이 축제가 처음으로 펼쳐졌다고 합니다. 그 소박한 축제의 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눈빛만 보아도 아. 네! 지금 저는 마을 주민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이벤트가 펼쳐진다는 작은 마을에 나와 있는데요. 정감 있는 그 축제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경기도 화성의 작은 마을, 무언가를 준비하는 주민들의 모습이 한창입니다. 네, 주민들이 그렇게 바빴던 이유, 바로 작은 마을의 품앗이 축제 준비 때문이었습니다.
품앗이 축제 준비하시니까 어떠세요?
예, 준비하기는 너무 힘들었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니까 너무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요.
마을 주민과 여러 극단이 함께하는 품앗이 축제는 올해 처음 시작된 것으로 말 그대로 품을 팔아 만드는 축제입니다. 마을 주민들은 노동과 농산물을 품으로, 극단 배우들은 재능을 품으로 내놓고 그 품들을 모아 축제를 펼치는 거죠.
품앗이라는 것은 우리 조상님들이 힘든 일을 할 때 앞집, 옆집 서로 도와가면서 서로 일한 것을 품앗이라고 하잖아요. 이 문화로도 품앗이를 어떻게 할까? 제가 가서 공연을 해주고 또 공연팀을 유치하고 제가 공연을 해주고 농산물을 받고 이런 품앗이 축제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품앗이 축제를 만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 현대 사회가 꼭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 항상 돈이 따라야 되는데 저는 돈 대신에 품을 팔아가지고 기회를 마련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사회생활을 할 때 어떤 사회적인 가치가 꼭 돈이다. 아니, 그거 아니다. 다른 방법으로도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무엇인지 할 수 있다. 뭐 이런 이 품앗이 축제를 그런 걸 나누고 싶고, 또 무엇보다도 이 품앗이 축제를 통해 가지고 동네 주민들이 참여가 아주 또 활발해진 것 같습니다. 그게 가장 큰 어떤 그 자랑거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호박 넝쿨을 따라가면 나오는 투명한 극장. 그리고 신발을 벗고 들어가 편안히 공연을 관람할 수 있는 아늑한 극장에 야외 극장까지. 도시에서 볼 수 있는 공연처럼 화려하고 성대하지 않지만 작은 마을에서 만나는 공연은 방문한 사람들에게 색다른 감동을 전해줍니다. 품앗이 축제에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저희 이제 도시에 사니까 이런 자연의 뭐 공기 같은 거 마시기가 힘든데 여기 마을에 오니까 되게 정말 시골스럽게 이렇게 논과 밭이 어우러진 그런 안에서 체험도 할 수 있고 또 연극 공연도 관람도 할 수 있고 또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재밌고 좋아요.
공연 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어요.
하지만 이곳에서 공연만 관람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네, 지금 이곳은 용두레 체험을 하는 현장입니다. 이곳에서 아이들은 시골의 정취를 느끼고 옛 조상들의 지혜를 배우고 있습니다. 용두레 체험 이외에도 탈 만들기나 누에고치 공예, 친구와 함께하는 교육놀이 등은 어린이들에게 인기 만점이었는데요. 마을 사람들은 신나는 마을 축제에 흥겨워하고 마을을 방문한 사람들은 신선함을 느끼고 돌아간다고 합니다. 예술가와 마을 주민이 품을 모아 만든 소박한 축제. 시골 풍경을 무대 삼아 사람들과 하나 되는 작은 축제. 공연이 무르익어가듯 사람들의 마음에도 추억 한 장이 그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우리나라 최초로 연극을 주제로 한 녹색 체험마을이라고 하는데요. 공연 관람뿐만 아니라 포도 따기나 추수하기 등 계절별로 아주 다양한 체험 행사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농촌마을을 좋아하는 우리 날랄주부도 이 소식을 들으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요. 그것도 잠시 날랄주부가 심각한 고민에 빠져 있다고 합니다. 수박과 참외의 갈림길에서 헤매는 날랄주부가 있는 곳으로 함께 가시죠.
날랄 주부의 하루나기. 벌써부터 이글거리는 태양, 여름이 왔습니다. 오늘은 여름을 맞아 여름 제철 과일인 수박과 참외에 대해 알아볼까요? 여름에 과일 가게를 가면 수박이냐 참외냐에 고민을 하게 됩니다. 물론 운송 인력이 따라붙었을 경우엔 당연히 수박을 사죠. 맛있는 수박을 고르는 요령은 손으로 두드렸을 때 둔탁하지 않고 텅텅 튀는 경쾌한 소리가 나는 것이 좋습니다. 수박은 크고 줄무늬가 선명하며 배꼽이 5mm 이내의 작은 것, 수박 꼭지 부분이 털이 없고 조금 들어간 것이 내용도 알차고 당도가 높죠. 수박의 효능, 몸의 열 제거, 수분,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 당뇨에 효과적, 이뇨작용으로 부종을 없앰. 수박씨를 말려서 볶아 먹으면 수박씨에 있는 리놀레산이 고혈압과 동맥경화 예방에 좋습니다. 수박 자체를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시원하게 얼음과 음료를 넣어 화채를 만들어 먹어도 좋고, 다 먹고 난 껍질의 흰 부분도 양념에 묻혀 밥 반찬으로 먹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여름 햇볕에 지친 피부에 수박 껍질의 흰 부분으로 팩을 하면 오이팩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죠. 그리고 참외. 참외는 진한 노란색이 꼭지 부분까지 익은 것, 적당히 고리지고 표면이 매끄러우며 크기는 중간 크기로 꼭지 부분이 싱싱한 것이 맛있습니다. 냄새를 맡아봐서 달콤한 걸 고르세요. 물에 담갔을 때 골이 3개 이상 뜨는 것이 좋습니다. 가라앉는 건 속이 곪았거나 물이 차있는 상태죠. 그러나 보통 이런 참외는 생산지에서 열과로 1차로 골라냅니다. 참외를 보관할 때는 냉장고보다 신문지나 종이봉투에 넣어서 그늘진 시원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외의 효능, 황달에 효과가 있다. 참외 꼭지는 천식에 효험이 있다. 신장병과 늑막염 초기에 효과가 있다. 천식, 황달, 담석에 해독작용을 한다. 무더운 여름, 몸에 안 좋은 수입 과일보다 수박, 참외 같은 우리 과일로 무더위를 날려보세요.
최근에 주변을 둘러보면 디자인도 예쁘면서 성능도 뛰어난 디지털 카메라나 휴대폰 같은 디지털 제품들 많이 보실 겁니다. 하지만 이런 디지털 제품들이 자원 낭비나 환경 파괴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이번 주 생생 환경 칼럼에서는 다양한 디지털 기기와 환경과의 관계를 조명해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성환경연대 사무처장 이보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휴대폰에 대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휴대폰은 신상입니까? 매년 우리나라에는 1,600만 개 휴대폰이 버려집니다. 이 중 극히 일부분인 500만 개 정도가 제조사 등을 통해 회수되고 나머지는 집에 방치되거나 쓰레기로 버려지게 됩니다. 우리 주변의 젊은이들 중에는 최신 IT 제품으로 무장한 얼리 어댑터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통계로 보면 우리나라 청소년은 1년 6개월에 한 번씩 휴대폰을 바꾸는데 초등학교부터 휴대폰을 쥐는 요즘 세태를 생각하면 학창시절에만 10여 개 이상의 휴대폰을 사용하는 젊은이들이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구입되고 버려지는 휴대전화기에는 금, 은, 동과 같은 고가의 광물과 납, 카드뮴 같은 유해 광물질이 함께 들어있어 자원 낭비와 함께 환경 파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최근 몇 년간 광물 자원 가격이 폭등하면서 폐가전에 들어있는 각종 광물질을 회수해 자원화하자는 도시 광산 캠페인이 곳곳에서 요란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경제력만 된다면 그리고 잘 버리기만 한다면 계속 신제품을 구입해도 괜찮을까요? 휴대폰 말고도 너나 없이 가지고 있는 컴퓨터나 MP3, 디지털 카메라와 같은 IT 제품에는 고온에 잘 견디는 탈탄을 활용한 축전 장치가 이용됩니다. 탈탄 외에도 제품 강도를 높이는 텅스텐, 주석 등의 주요 산지인 아프리카에서는 지금 이 광물질을 둘러싸고 전쟁과 폭력 그리고 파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이 광물질을 블러드 미네랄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콩고에서 피 흘리고 있는 것은 사람만이 아닙니다. 광물 생산을 위해 함부로 숲의 나무를 베어내고 광산 노동을 위해 몰려든 사람들이 야생동물을 식량으로 삼으면서 10여 년 전에 콩고의 동부 카우지 비에가 국립공원에는 350마리의 서식하던 코끼리가 지금은 단 2마리로 줄어들었습니다. 그곳은 280마리의 고릴라가 살고 있는 지구 마지막 고릴라 서식지이기도 한데 역시 파괴되어서 지금은 십수마리의 고릴라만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에서 몇 해 전 고릴라는 핸드폰을 미워해라는 책이 나와서 베스트셀러가 되기도 했습니다. 너나 없이 새로 구입하는 휴대폰, 오래 아껴 쓰는 이들을 지원하고 배려하는 정부의 정책도 아쉽고 과시적인 소비를 통해 자기를 표현하기보다는 자기만의 개성과 내면을 추구하는 그런 소비의식이 절실해지는 요즘입니다.
농림수산식품부는 오는 8월부터 숙명여대 한국음식연구원과 연세대, 우송대, 워커힐 호텔과 연계해 한식 조리 전문 인력 양성교육을 추진합니다. 한식 세계화 추진 전략의 일환으로 실시되는 이번 교육은 조리학과 출신 또는 관련 유경험자를 대상으로 8월 중순까지 대상자를 모집하며 교육은 8월 중순부터 12월 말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교육과 관련해 정부는 전체 교육비의 70%를 지원하며 교육 수료생에 대해서는 국내외 한식업체 취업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여름 휴가철 해외로 출국하는 여행객들이 언제든지 식물 검역에 관한 상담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국립식물검역원 인천공항 지원은 8월 1일부터 15일까지를 여름 휴가철 특별 검역기간으로 설정하고 인천국제공항 출국장 휴대 수출검사실에 헬프데스크를 설치 24시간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여행객들은 과일류 등을 휴대할 때 상대국의 식물 검역 조건과 절차 등의 검역 정보와 입국 시 반입이 금지되는 식물과 허용되는 식물 등 국내 식물 검역 절차 및 방법 등에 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받게 됩니다. 한편 국립식물검역원은 식물류의 불법 반입이나 은닉, 허위 신고 등 식물방역법 위반자에 대한 단속을 강화해 최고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를 엄격히 적용할 방침입니다. 우리 농업지키기 운동본부는 8월 31일까지 우리 농산물 창작 동화를 공모합니다. 어린이들에게 우리 농산물의 소중함을 알리고 건강과 희망을 심어줄 수 있는 이야기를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공모전은 기성 작가와 일반인 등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농업지키기 운동본부는 9월 30일 수상작을 발표하며 최우수작 1편과 우수작 9편을 각각 시상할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입니다. 여름하면 대부분 바다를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8월 1일부터 9일까지는 부산 해운대에서 부산 바다축제가, 8월 7일부터 11일까지는 강원도 동해에서 동해 수평선 축제가 각각 열린다고 합니다. 국내의 다양한 지역 축제를 통해서 신나는 여름 휴가 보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